안녕하세요.
우리도 입니다.
할 수 있죠!
이 조의 이름 우리도 할 수 있죠인데 이 뜻이 뭐냐면 약간 저희도 모든 걸 할 때 뭐든지 할 수 있다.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뜻을 가지고요. 일단 조 이름, 조원들을 소개할게요. 저는 멘토 백희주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멘티들 한 명씩 소개하겠습니다.
멘티 윤유경입니다.
멘티 김지우입니다.
멘티 김은빈입니다.
멘티 신승아입니다.
이렇게 저희 조는 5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일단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있었는데 저희의 목표는 일단 우선적으로 3학년이다 보니까 중간고사 대비를, 시험 대비를 먼저 집중적으로 했었고 지금 한 7주, 8주 최종 보고 동안 중간고사 준비를 해서 전부 다 중간고사 성적을 높게 유지해왔고요. 나머지 또 자격증들을 따로 개인적으로 더 추가해서 준비를 했고요. 자격증들은 컴퓨터 관련이랑 보건 관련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스터디를 하면서 자격증도 3개 정도 따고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성적도 많이 올랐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공유하면서 공부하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에 멘토 덕분에 스터디를 참여하게 돼서 다양한 걸 알려줌으로 여러 가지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어서 많이 도움이 됐고 여러 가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잘 못 만났는데 이 스터디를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많이 경험이 됐고 또 이제 스터디로 부족한 부분들을 다른 사람들이 메꿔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좋아서 성적이 더 많이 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참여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멘티 신승아입니다. 대학생활을 하면서 스터디를 참여해보고 싶다고 생각은 했었는데 멘토 희주 덕분에 스터디를 참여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많은 공부를 하면서 희주가 알려준 덕분에 저도 이제 컴퓨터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스터디를 참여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 경험도 많이 쌓았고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할 수 있죠의 멘토가 된 백희주입니다.
사실상 스터디를 정말 하고 싶었는데 많은 저희 과 학생들을 섭외했지만 몇 명 되지 않지만 그래도 많이 참여해줘서 좋았고요. 저도 알다시피 많은 건 많이 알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제가 알고 있는 <laughs> 상식, 알고 있는 거 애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서 좋았고, 멘티 학생분들이 그래도 다 저 믿고 잘 따라와 주어서 자격증들도 많이 딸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애들이 그래도 별로 친하지 않은 애들끼리도 모이긴 했는데 그래도 다들 친해진 것 같기도 하고 좀 좋은 경험 한 번씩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상 우리도 할수있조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